안녕하세요. 삼백 주식티비입니다. 오늘장 마감했는데요. 오늘 관심 종목 흐름 어땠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체라인데요. 어, 이 종목은 제가 투상한가 이후에 하루 조정을 받고 다음날 바로 상한가 가는 패턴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상한가가 삼십 퍼센트로 바뀐 이후에는 이러한 패턴이 거의 나온 적이 없고 매우 드문 패턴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는 모바일 포인트, 포인트 모바일에서 한번 나온 적이 있다라고 설명드리면서 투상한가 이후에 하루 조정이 양봉 조정으로 받고 다음날 상한가를 갔죠. 그리고 나서 다음날 고가가 이십삼 점 삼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요. 이때 중요한 것이 분봉 차트가 이렇게 투상한가 이후에 크게 상승을 하고 눌렸다가 다시 상승을 하는 상승 N자 패턴으로, 어, 움직였고, 어, 정확히 상승 N자의 목표치까지 올라갔다가, 어, 내려온 모습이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알체라에서도 이런 모습 한번 기대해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오늘 고가가 이십팔 점 일이 퍼센트까지 나온 모습이고요. 패턴 역시 똑같이 상승 이후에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하는 상승 N자 패턴으로 움직였고요. 또 정확하게 이 상승 N자의 목표치를 딱 찍고 내려온 모습입니다. 분봉 차트 흐름을 보시면 매수 포인트도 정확하게 있었는데요. 보시면 첫 삼 분봉 대량 거래를 수반한 양봉이 나오고요. 다음 캔들의 거래가 감소하면서 시가 아래로 미는 이런 음봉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시가를 one candle로 회복하는 흐름이 나왔고요. 여기가 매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장 초반 매매법 이 이 번 패턴에 해당되는 거고요. 똑같이 그 패턴대로 나왔고요. 그 이후에, 어, 큰 위협 없이 크게 상승한 모습입니다. 여기 매수 포인트를 잘 잡았다면은 최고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이 있었고요. 이 구간에서, 어, 만족할 만한 수익을 거둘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알체라처럼 보통 나오기 힘든 패턴이 요새 나온다는 것은 어, 지금 종목 장세가 매우 좋다는 것이고 앞으로의 그런 흐름도 기대가 되는 그런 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토탈소프트인데요. 어, 이 종목은 제가 상한가 삼 일 눌림 패턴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상한가 삼 일째 되는 날 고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양봉 또는 음봉이 나올 경우 다음날 사 퍼센트 이상의 시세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보시면 고가가 십삼 점 영사 퍼센트까지 나왔기 때문에 어, 시세가 어느 정도 나왔고요. 근데 정확하게 매수 타점을 잡으려고 했다면은 이 종목 또한 보시면 첫 삼 분봉에 거래가 증가한 양봉이 나오고 다음 봉에 거래가 감소한 시가를 이탈하는 음봉이 나오고 다음 캔들에 시가를 회복하는 흐름이 있었지만 다시 밀리게 됩니다. 어, 이때 시가를 회복하는 순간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었을 것 같고요. 그렇지만 이렇게 밀리게 되는 흐름 보고 다음 캔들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올라와야 되는데 다행히 바로 시가 위로 올라온 모습이었고요. 그런데 다시 시가 아래로 이탈한 모습입니다. 시가 아래로 이탈할 경우에 제가 최대한 빨리 올라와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다음 캔들에 다시 시가 회복을 시도하지만 바로 올라오진 못했고, 어, 그 다음 캔들에 올라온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가 이탈 없이 이렇게 상승한 모습이었는데요. 이 시가에서 보시면 최고 십 퍼센트 정도, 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 있었고요. 어, 만약에 이 구간에서는 짧게 손절을 할 수도, 어, 있는 순간이었고요. 이제 뭐 버텼다면은 이런 수익을 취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석경에이티입니다. 이 종목은 상한가 다음날 이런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요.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빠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주봉 캔들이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온 거고, 어, 시간외가 그때 오 퍼센트 빠져있는 상태였죠. 그렇게 되면 시가가 이렇게 낮게 출발한 거고, 여기 대량, 대량 거래를 수반한 장대 양봉의 이 갭자리는 메우러 올 확률이 높다라고 설명드리면서, 어, 시가 형성하고 눌렸다, 시가를 회복하는 순간 매수 포인트를 잘 잡으면 이 갭 구간까지, 어, 목표가를 잡고 대응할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흐름을 보시면 첫 삼 분봉 역시 시가 낮게 출발하고 이런 밀리는 흐름 있었고요. 이 세 번째 캔들에 이제 도지 캔들을 만들고 다음 캔들에 양봉, 그 두 번째 캔들, 이 다음 캔들에 양봉을 나오면, 양봉이 나오면서 이 시가를 회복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여기가 매수 포인트가 되고요. 그리고 나서 어, 이렇게 상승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시가 부근부터 한 십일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사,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어, 메드팩토인데요. 어, 이 종목은 바닥권에서 어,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랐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조정이 예쁘게 나온 모습이다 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이렇게 형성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이런 양봉이 나왔는데, 이 양봉의 거래량 또한 어, 많이 실린 모습이라서 앞으로 흐름이 기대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종가가 사 점 팔사 퍼센트니까요. 어, 흐름이 괜찮게 나왔고요. 매수 포인트도 굉장히 잘 주었습니다. 보통 이렇게 하락 추세선을 만들고 거기를 돌파할 경우 처음 눌리는 그 자리, 다시 하락 추세선까지 밀리는 그 자리가 절호의 매수 타이밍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상승을 한 모습입니다. 오늘 거래량도 어제보다 더 많이 터진 모습이기 때문에 어, 이 종목 역시 매우 흐름이 좋고 앞으로도 계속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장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